자, 다음 얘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요즘요, 은혜를 원수로 갚는 경우도 비일비재하잖아요. 그런데요, 이번에 들려드릴 이 사연은 정말 정말 대단하신 그런 분입니다. 그 사연을 이상은 기자가 소개해 드릴게요.
네, 이 기초생활수급자인 한 남성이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 남성이요, 기초생활수급 대상자가 이제 조금씩 차등 지급이 되지만 약 한 달에 40만 원 남짓의 돈을 받잖아요.
네. 아하.
그런데 정말 자기 생활하기도 힘드실 텐데 이 돈을 차곡차곡 모아서 1년에 100만 원씩을 기부를 해오신 겁니다.
네.
6년 동안이나.
세상에. 네.
이 주인공은 이 전남 여수에 사는 64살 남성 지덕준 씨인데요.
아. 네네.
네, 이 지덕준 씨는 이렇게 선행을 하게 된 데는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네.
다름 아닌 자신이 그 지자체 공무원으로부터 큰 도움을 받아서 그 한때는 자살까지 생각하셨지만 결국은 새 삶을 찾았기 때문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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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연을 저희가 잠시 짚어보고요. 이분이 전남 여수 미평동에서 아마 그쪽에 사시는 분들은 이분은 아실지도 모르겠어요. 전남 여수 미평동에서 12평의 그런 임대아파트, 영세민 임대아파트에 사시는 분인데요. 앞서 이상하게 설명했지만 지덕준 씨가 김복준 의원님, 한 달에 이 받으신 생계비가 40만 원 정도밖에 안 된대요.
예. 예, 일종 기초생활 보호 대상자라 월 40만 원 남짓을 아마 정부로부터 받는 것 같은데요.
그런데 네. 네. 네.
이분이 또 몸도 안 좋다고 해요. 뭐, 이 고혈압이나 위궤양, 뭐, 관절염이 심한데도 이분이 그 불편한 몸을 이끌고 저 막노동도 하고 여러 가지 소일거리 일을 찾아가지고 1년에 100만 원씩 모아서 이렇게 꼬박꼬박 기부를 하고 있는 모양인데요.
아하. 네. 아. 네. 세상에. 네.
이걸 좀 설명드리는 저 자신이 좀 부끄럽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게 뭐 천사가 따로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참 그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선행이라든지 이런 거는 쓰고 남은 돈으로 하는 게 아니다. 이런 말이 좀 다시 한번 생각이 납니다.
아.
<laughs> 예.
그러네요. 아마 김복준 의원님이 부끄럽다고 하신 말씀 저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고 아마 여기 계신 다른 출연자분들도 그런 같은 마음이실 거예요. 정말 이 선행, 한 달에 40만 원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돈을 정부로부터 타쓰는 이 분이 지덕준 씨가 차곡차곡 모아서 1년에 100만 원씩을 6년째 지금 기부를 해오고 계시답니다. 박준 변호사님, 이거 정말 쉬운 일 아니에요.
네. 부끄럽습니다. 저는 정말 부끄럽습니다.
예.
항상 이런 생각하잖아요.
네.
내가 나중에 돈 많이 벌면 나도 기부 많이 하겠다 하는데, 제가 기부천사 시연이라는 사람이 저랑 개인적으로 제가 친분이 있는데, 시연이 똑같은 말 했거든요.
맞아요. 그런 얘기 하잖아요. 네. 네. 아하.
자기는 버는 거와 상관없이 기부라는 거는 지금 해야 되는 거고, 지금 생각났을 때 할 수 있는 거고 그걸 나중에 벌어서 한다는 거는 거짓말일 수밖에 없다.
네.
그래서 저도 좀 기부를 좀 하고, 만약에 이 사람 40만 원 버는데 100만 원 기부한다는 거는 저 입장에서 몇 천만 원 기부를 해야 돼.
아. 네.
그럼요.
저는 그래도 그건 뭐 합니다.
아.
뭐 하는데 사실 부끄럽기도 하고 또 훈훈하다는 생각도 들고 죄송하기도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네요. 자, 그런데 이렇게 이 기부천사 지덕준 씨에게 이상은 기자, 기쁜 일이 생겼다는데 그 기쁜 일이 뭐예요?
네. 네, 잠시 전에 잠깐 언급을 해드렸는데요. 이 지덕준 씨가 이렇게 좀 기부를 어려운 형편에도 기부를 많이 하면서 살아가게 된 데는 이 지역 공무원들이 도움을 준 것에 대한 좀 고마운 마음을 갚기 위한 것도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그런데 이제 27년에 자신을 그렇게 새로 태어나게 해준 공무원이 있는데, 네, 27년 전에.
27년 전에요. 네.
그런데 27년 동안 소식이 끊겨서 서로 보지 못하고 살고 있다가 우연히 이제 며칠 전에 자신이 살고 있는 동네 주민센터를 방문했다가 거기에서 우연히 자신의 생명의 은인이나 마찬가지인 조수현 현 여수 미평동 동장과, 네, 오른 사진에 보이는 여성분인데요.
네. 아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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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아, 지금 저분인가요? 네. 아하. 네.
이 조수현 현 미평 동장과 27년 만에 감격적인 재회를 한 겁니다.
아하. 네. 근데 27년 만에 재회는 했는데, 감격적 재회는 했다는데, 대체 조수현 씨라는 분이 대체 어떤 도움을 주신 거예요, 그러면?
네, 27년 전에요. 이 지덕준 씨는 굉장히 지금보다도 더 어려운 형편이었습니다.
네.
이 지덕준 씨가 사실 몸이 고혈압, 위궤양, 관절염이 겹치고 글을 배우지도 못하셔서 직업을 찾기가 굉장히 어려운 그런 분인데, 이 당시에도 돈벌이가 변변치 못해서 이제 아내 되시는 분이 아들 둘을 남겨놓고 가출을 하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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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거기다가 돈을 벌지 못하시니까 월세까지 밀려서 지덕준 씨가 집에서 쫓겨날 위기에 처해 있었는데요.
아이고, 네. 네.
좀 안 좋은 생각까지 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당시에 보여드렸던 조수현 현 미평 동장이 당시에는 좀 말단 공무원이셨어요.
아하, 네. 네.
그런데 우리 동네에 이런 사람이 있다, 이런 소식을 듣고 나서 내가 좀 지역 공무원으로서 이 사람을 도와줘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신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직접 이 지덕준 씨를 찾아가서 이 지덕준 씨가 이 영구 임대 아파트에 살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또 기초생활 수급 대상자로 지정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신 거예요.
네. 아, 세상에. 그런 사연이 있었군요.
네.
세상에. 이 지덕준 씨가 당시 27년 전에 이 아들들과 함께 정말 극단적인 극단적인 선택을 할 마음도 가질 정도로 정말 어려운 생활이셨대요. 자, 지덕준 씨 얘기를 저희가 직접 들어봤습니다.
그 27년 전에 좀 많은 도움을 받으셔가지고 또 이렇게 선행까지 하고 계신다고 들었어요.
예, 그분 때문에 우리 제 식구가 신랑 살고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네. 네. 아, 그리고 거의 이제 생명의 은인처럼 그렇게 생각이 되시나 봐요.
생명의 은인이죠.
어,
그때 우리가 중내 산에 한 판에 그분이 나타났어. 나 가족을 항상 담아놓고 언젠간 한번 뵀으면 하고, 에이? 하고 했는데 착하게 살아란 그런 정보를 다시 만난 것 같아요, 그냥. 죽었던 우리 아버님 살은 것보다 그냥 더 반가웠었어요, 제가 그냥. 세상에 저런 분이 없을 거예요. 독하게 살아갖고 울질 않았는데, 에이?
네.
눈물이 다 나오다 갖고 혼났단게요. 세상에 살다 보니까 이런 좋은 일도 있구나 하고 그냥. 남자 같으면 날마다 얻고 다니겠어, 그냥.
이제 형편이 좋은 편은 아니신데 이렇게 100만 원씩 하는 게 힘들지는 않으세요?
힘들어도 굉장히 기뻐요, 그거는 진짜. 나한테 돈 들어오면, 돈도 많아요, 얼마 생기면 잘 안 나가요. 나가 어제 돈이 딱 그 아우가 차길래, 어제 갖다 내가 내 제일 거예요, 돈도 쓰라고.
네. 네. 그 아드님 분들이 이제 힘드신데 그만하셔도 되지 않겠냐, 뭐 그런 말씀은 안 하세요, 혹시나?
아이고, 나가 삶을 얼마나 살겠어요.
네.
어? 나는, 그건 나 죽을 때까지 나는 한다고, 그래서 공중에 있는 사람들하고 나가 약속을 한 거예요.
아, 저는 이 지덕준 씨 말씀 계속 들으면서요. 아우, 저 마음이 너무 숙연해지는데요. 좀 부끄럽기도 하고요, 정말. 그런데 최명규 원장님, 지덕준 씨가 대단한 면은 또 있어요. 이 27년 전에 이분을 얼굴을 기억하고 있어요. 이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진짜 진짜 이제 고맙기 때문에 도저히 그 각인이 되어서 잊어먹을 수 없는 그런 부분이었고요.
네. 네. 네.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도 이제 선행을 하시는 분들을 보면 이제 몇 가지 심리가 있는데요.
아하.
첫 번째는 그 선행을 함으로써 나도 무가치한 존재가 아니라 누군가한테 도움을 줄 수 있어라고 하게 되면서 자신의 삶이 의미가 있다는 생각을 하게 돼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그런 성취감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분은 선행을 갖다 못하게 되면 오히려 살 이유가 없어지시는 거예요.
네. 아이고.
그 다음 우리가 반전이라 그래가지고 내가 남한테 받고 싶은 거를 내가 누군가한테 해주면서 본인이 위로를 받는 심리가 있어요.
네. 네. 아하, 네.
선행을 할 때마다 사실은 100만 원을 누구한테 줄 때마다 내가 100만 원을 받은 것처럼 이렇게 기쁜 거예요.
네. 아이고, 아하.
그리고 우리가 이제 물론 전체의 기부라든가 선행 액수는 소득 상위 계층이 절대 액수 많을 수도 있겠지만 소득 대비 기부 액수는 항상 소득이 낮을수록 올라가요.
네. 네.
그 이유는 그분들 주위에는 그렇게 가난하고 힘든 사람이 많이 눈에 떠 있는 거고요.
네. 아.
소득 상위 계층으로 갈수록 실제로 가난하고 힘든 사람이 눈에 안 띄기 때문에 선행을 한 필요성을 적게 느끼게 되는 거예요.
네. 그럴 수도 있겠네요.
저는요, 제가 공직생활을 32년 했다고 그랬잖아요.
네네. 네.
예, 진짜 이분, 그 조수현 동장님, 이분이 아마 이 사람, 이분을, 지덕준 씨를 처음 만났을 때는 아마 제가 볼 때는 9급이나 8급 사회복지 담당 공무원이었을 거예요. 그 공무원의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어떤 직무수행 하나가 한 사람의 운명을 바꾸는 겁니다.
아. 네. 네. 그러네요.
일반적으로 요즘에 우리가 공무원 어떤 공무소를 가면 허가 하나 받으려고 신고 하나 하러 가면 무작정 안 된다부터 얘기하잖아요.
네. 네. 네.
그렇게 안 된다, 이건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안 되는데 되는 방법이 있는지 알아봐 주겠다고 하는 그 근무 태세가 공무원의 진짜 태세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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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저 경찰도 그렇습니다. 경찰도 아주 사소한 친절한 사건 처리 하나가 그 사람을 영원히 개과천선시키는 게 있는가 하면 아주 무리한 수사로 감정적으로 대해가지고 그 사람이 보복을 하거나 흉악범이 돼가지고 돌아오기도 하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진짜 이거는 최선을 다한 어떤 그 말단 공무원의 직무수행이 한 사람의 운명을 바꾸고 기부천사를 만드는 겁니다.
그러네요. 네. 맞아요. 네. 아, 그러네요. 그런 생각 드네요.
예.
네, 이상은 기자네.
네, 저도 김복준 위원님 말씀에 정말 공감하는 게요.
<clears throat>
사실 요즘에 공무원들 하면 정말 탁상 행정에 최소한의 일만 하려고 한다 이런 이미지도 팽배해 있잖아요.
네.
그런데 저렇게 말로만 외치는 복지가 아니라 진짜 자기 동네 주민을 챙기는 게 진정한 복지인 것 같고요.
네. 네.
그리고 더 대단한 거는 이 지덕준 씨가 100만 원을 내면 또 그거를 굉장히 확실하게 이 공무원분들이 분배를 하신다고 합니다.
네.
그 100만 원을 총 20가구로 총 5만 원씩 나눠서 어려운 20가구에 5만 원씩 굉장히 투명하게 분배를 하신대요.
아, 세상에, 아이고. 네. 네. 앞서 이 자막도 보셨지만요. 저 조수현 동장님 당시 27년 전에 저분이 지덕준 씨가 글을 모르니까 오히려 복지 서류를 직접 작성해 주셨대요. 앞서 김복주님 설명드렸죠. 물론 일부 공무원이라고 저는 믿고 싶습니다. 그런데 이 민원실 가보면 뭐 서류 떼와라, 뭐 서류 떼와라, 뭐 서류 떼와라. 어르신들한테 그냥 이 지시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친절하게 좀 도와주시는 공무원들을 좀 많이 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일부 공무원들이 정말 많은 다수의 열심히 일하는 공무원분들 얼굴 먹칠을 하고 있는데, 자, 우리 조수현 동장님은 과연 그때의 기억을 어떻게 기억하고 계실까요? 저희가 직접 들어봤습니다.
공화동사무소 근무를 하면서 우연히 이제 그 주변 사람들로부터 이제 어려운 상황이 있다라고 해서 제가 이제 뭐 지덕준 씨뿐만 아니라 하여튼 제가 맡은 주민들한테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고 감사하고 하여튼 근데 또 그런 분들이 본인이 또 전락해서 이렇게 후원을 하고 계셔서 너무 감사하죠. <laughs> 보편적으로 그렇게 받으면 그걸로 끝나거든요. 또 본인이 일단은 생활이 어려우니까.
네.
제가 이번에도 이제 그렇게 만나서 그러시더라고요. 아이고, 이제 만나자마, 아이고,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다고 그래서 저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그래서 항상 그걸 가슴에 담고 있었나 봐요.
음,
그래서, 아예, 오히려 제가 더 감사합니다.
음,
어떻게 이런 생각을 갖고 이렇게 또 건강하게 살아줘서 너무 감사했더니, 동장님한테 배워서 그랬다고. <laughs> 내가 받은 걸 베풀어야 된다는 생각을 항상 가졌대요.
음.
네, 베품이 나눔을 낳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조수현 동장님께, 우리 전남 여수 미평동 주민센터의 조수현 동장님, 그리고요 정말 어려운 살림에도 지금 6년째 기부를 이어오고 계신 지덕준 씨에게 저희가 뉴스파이터가 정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나눔과 베품이라는 게 뭔지를 정말 보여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